꽃은 대단해. 이렇게 가녀린 몸으로 힘차게 꽃송이를 피우고 아주 조금씩이나마 누군가를 웃게 해주잖아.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보지 않아도, 다른 사람을 좋아하더라도, 그래도 그 사람이 웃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마음이 들 때가 있지? 그러니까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에 X자를 붙이면 절대 안 돼!
네가 호박 좋아하는 거 보면 너희 어머니께서 요리를 잘하셨나 봐. 만약 우리 엄마처럼 요리하곤 체질이 안 맞는 분이 해줬다면 평생 호박 먹기 싫어졌을지도 모를걸? 그러니까 네가 호박 좋아하는 건 다 너희 어머니 덕분이야. 기억은 나지 않아도 네 몸속에 차곡차곡 너희 어머니의 기억이 담겨 있는 거야. 그렇담 더더욱 가야 돼. 지금 루다를 맡고 있는 건 나니까 나도 절대로 루다를 다치게 할 수는 없어. 지구에선 내가 루다의 엄마란 말이야. 그러니까.